Ng dalawa, guys. Congrats, congrats, congrats.
Congrats, guys!
우면귀왕의 흔적이 이곳에서부터 더 이상 느껴지지 않네. 얼마 가지 못했을 터이니 흩어져 찾아보세.
근처에 숨어 있을지 모르니 샅샅이 살펴봐야겠다.
Ano?
Nawala
Ka. Hindi, nawala pa siya umiyak kasi kinaya lang internet. Oh, correct, totoo. Pero grabe ha, abang-abang ako sa Dubai. Papanoorin natin ito lahat, mga kapamilya. Seth and Andrea, maraming salamat sa pagsama sa amin ngayon dito sa ating programa along with Bianca. Sa ulan, sigurado ako another pagkakataon na naman ng ang hahatid sa lahat ng mga kapamilya viewers natin. Kaya thank you so much sa
우면귀왕의 흔적이 없어.
ng bayan. Stay happy ng ako po si Bianca Ojeda with the best from Kapamilya, all in Entertainment. We are here for you and
저의 날개 때문에 모두가 죽어가요. 차라리 제가 죽어버린다면.
자네에겐 용의 힘이 깃들어 있네. 이번 기회에 그 운명을 시험해보는 것도 좋겠지.
박사님, 저는 두려워요.
너를 믿고 이곳에서 뛰어내리어. 그것이 진짜 힘인지 확인해보게.
저기 우면귀왕이 보입니다.
그새 일을 버리고 도망가다니 어떤 놈인지 정말 재빠르구나.
마원지소요.
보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습니까?
한현, 그놈이 흡성대법을 쓰는 악귀였습니다.
내가 왔을 때 이미 이 상태였어.
그만 되었네.
용신기는 주인을 스스로 찾는다더니.
글쎄, 알 수 없지.
사부님께선 뭔가 예상하시는 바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 우선 천파와 이연에게 돌아가자. 정파가 우면귀 소탕에 나선다더니 태산파도 합세했구나. 도와줘야겠다. 우리가 돕겠어. 부상자만 없었어도 이놈들 따위.
한낱 마물 주제에 인간을 탐하다니.
큰 일은 태산파에서 다 처리해 놓았으나 도움을 주셨으니 감사하오. 사라마티님의 제자분이시군요.
당신은 은행골에서.
그땐 우리 덕분에 생령에게서 무사했던 것 아니요? 누군지 알고 도운 것이 아니니 신경 쓸 것 없소.
와, 천파 공주님을 위험에 빠뜨려놓고 한다는 말이.
대사형! <laughs> 그게 왜 이제 오세요?
무슨 일이야? 천파는 어디 있느냐?
천파 공주님이 사라졌어요.
뭐? 이 녀석은 정말... 아니다. 내가 가지. 자네는 천파가 돌아올지 모르니 이 근처에 있게.
천파공주님, 몸도 성치 않으신데 멀리 가진 않으셨겠지?
말을 영 듣질 않으니.
태산파 장문인의 부탁을 어찌 거절하겠습니까?
이는 개인의 일이 아닌 태산파는 물론 아미파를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설마 아미파와 태산파가 힘을 합쳐 천파 공주님을 납치한 건 아니겠지?
정파놈인가? 초계님의 행보에 방해될 테니 여기서 죽어줘야겠다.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방해하지 마라!